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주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우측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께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신규 채널 주식상에 관련된 부분, 자, 김 부장과 이 팀장 영상은 앞으로 여기에밖에 안 올라갑니다. 기존에 여러분들이 보셨던 채널하고는 이제 관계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전략 텔레그램방 관련해서 너무도 문의가 많으신데요. 당연히 기존 전략 텔레그램방, 자, 이 팀장과 김 부장의 브리핑 올라가지 않습니다. 거기하고 이제 관계가 없다라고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많이 문의 주시는 이 신규 전략 텔레그램방 관련해서는 내일 토요일 주말 영상에서 참여 방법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주말 영상은 반드시 시청을 하셔야 되겠죠, 여러분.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전화나 카톡 하지 않습니다. 사칭 문제 절대 없어야 되겠죠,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나서 우리가 시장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의 이제 금리 동결 이후에 에프오엠씨 이후에 지속적으로 이제, 어, 신고가 경신이 나왔는데 장 마지막에 봤더니 이렇게 차익 실현으로 빠지는 형국이 지금 나왔다는 얘기죠. 이 부분 우리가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오늘 시장이 굉장히 혼란스러웠을 겁니다. 시장 자체를 갭으로 띄워놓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죠. 장대로 아래 위 음봉이 지금 나왔습니다. 자, 이런 거는 당연하게 주도주 쪽에서 차익 실현이 미국과 같이 나왔다라는 거, 영향을 받았다라는 거고요. 자, 아래 위로, 아래로 갈지 위로 갈지 이제 방향성을 결정하는 부분이다라는 거. 그래서 주말 뉴스하고 우리가 주말 시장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 부분은 제가 이제 주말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자, 이런 눈치 보기 장세에서는 여러분들 딱 두 가지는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지금 현재까지 보유 중이면서 이득 중인 종목이 있다면 어느 정도 차익 실현으로 물량을 좀 덜어내고 나머지를 들고 가는데 그 나머지 부분 가지고 엉덩이는 무겁게 해주셔야 된다. 자, 이 부분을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시장에서는 주도주들이 급등을 쳤다가 음봉으로 좀 밀리고, 자, 그러면서 재무적으로 좀 탄탄하지 못한 휴림 로봇과 같은 종목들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오면서 그네들의 자금이 단타를 치기 위해서 왔다 갔다 이동하는 형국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주말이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겠다라고 좀 말씀드립니다. 자, 헤드라인 잠깐 보겠습니다. 미국의 이월 기존 주택 판매 전월비 구 점 오 퍼센트, 일 년 내 지금 최고치가 나왔다라는 거죠. 자, 이런 지수들 때문에 금리를 다섯 번 내릴 거를 세 번밖에 못 내린다라고 또 볼 수 있어요. 굉장히 좀 중요한 지수고 씨피아이에도 자, 자가지수 관련된 부분이 영향력이 굉장히 크죠. 자, 이월 경기 선행지수가 또 올랐어요. 영 점 일 퍼센트지만 그만큼 미국 경제가 탄탄하다는 지금 방증이라는 거죠.
미국 정부가 애플 반독점 혐의로 소송을 걸었다. 경쟁업체의 앱 제공을 막았다는 얘기인데 애플이 지금 굉장히 휘청휘청하고 있습니다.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유럽 쪽에서도 또 이 소송 들어갔거든요. 억울하다고 하지만 자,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하청업체들한테 자기네 거밖에 못 쓰게 만든다고 하면 이런 대기업에서 참 이런 것도 문제가 좀 아닌가 싶어요. 레딧, 자, 이거 소셜미디어 플랫폼인데 자, 나스닥에 상장하고 나서 장중에 칠십 퍼센트까지 올랐다고 하네요. 자, 비오이에서 기준금리 오 점 이오 퍼센트를 유지를 한다. 다섯 차례 연속 동결이 나왔습니다. 뭐 동일하게 가고 있다라는 얘기죠. 스위스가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하 신호탄을 쐈습니다. 선진국 중에 일단은 첫 번째로 인하를 쐈다라는 얘기죠. 자, 튀르키예가 기준금리 사십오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깜짝 인상. 아, 대단합니다. 오 퍼센트나, 오 퍼센트나 상상, 상승을 시켰다는 얘기요. 지금 이런 시기에. 자, 금선물 온스당 이천이백이십 달러를 돌파를 했다고 하는데, 자, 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전쟁도 마찬가지고 인플레이션 관련돼서 헤지 기능을 담당하는 안전자산이라는 얘기죠. 자, 그만큼 지금 미국에서 유동성을 풀기도 직전에 유동성이 굉장히 많이 돌고 있습니다. 왜? 선거 때문에 자금이 굉장히 많이 풀리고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을 지금 반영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인플레이션 잡기가 그만큼 어렵다 보니까 이런 투자재화도 지금 돌파를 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굉장히 좀 혼조세일 수밖에 없겠는데, 중요한 거는 결국엔 금리 인하는 확정일 거고 그 시기 자체가 이제 저울질 되다가 유월 달로 기울었다라는 얘기예요. 그 전에 선반영이 어느 정도 될 거고 당연히 이제 급등 전에 굴파기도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AI 중심으로 너무 쏠려 있기 때문에 너무 쏠려 있기 때문에 당연히 차익 실현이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 자, 나중에 내려왔을 때 또 싸게 줍줍해야 되는 섹터는 이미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너무 흔들리지 말고 우리는 이번 연도에 기회가 될 수밖에 없다. 자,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자본주의는 유동성의 한계를 극복하고 또 뛰어넘고 극복하고 극복하고, 자, 이런 대가를 치르고 극복하는 과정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결국은 경제는 성장을 한다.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역학관계가 여러 부분에 있고 주식의 또 한 축이기 때문에, 자, 종합해 볼 때 비트코인이나 주식 현물 이번 연도는 기회다라는 거는 변함없습니다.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우리 종목들 보기에 앞서서 첫 영상 신규 채널 올라가고 나서 너무나도 많이 댓글들을 달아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보시게 되면 너무 반갑다. 자, 정말로 기다렸다. 이런 말씀들을 굉장히 많이 해주셔서 진짜 황송할 따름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수영님, 자, 진짜로 감사드립니다. 자, 선장님, 그 목소리 다시 들을 수 있어서 감사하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대국님 마찬가지고요. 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 선미님, 당연히 감사드리고요. 우유사랑님, 감사드리고요. 정님, 당연히 감사드리고, 짱님, 자, 우리 미경님, 대박. 자, 대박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기분 좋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자, 이수님 화이팅. 저도 화이팅입니다. 영규님 당연히 감사드리고요. 명수님 감사드립니다. 은숙님 괜찮아서 너무 좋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전부 다 동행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남숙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저도 감사합니다. 성민님 돌아온 거 정말로 자, 축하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동님 감사드리고요. 자, 영님 장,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첼로님 반갑습니다. 저도 반갑고요. 성배님 감사합니다. 주원님, 해동님, 주영님, 자, 상선님, 경혜님, 재원님, 존님, 대박님, 자, 오철님 마찬가지로 명수님 너무나도 기다렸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자, 대부분이 이제 같이 동행해 주시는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자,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해 주셔서 제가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수영님 감사합니다. 명옥님, 자, 정롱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점수님 마찬가지로 감사드리고, 용우님, 은주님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중대님 감사드리고요. 성민님 감사드립니다. 동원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맘짱님, 서연님, 자, 마찬가지로 감사드리고요. 자, 우리 모두 모두 리아님까지, 조님까지 전부 다 감사드립니다. 거미님께서 생각보다 빨리 복귀하셔서 좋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저도 이렇게 돼서 너무나도 기쁩니다. 꽃누님, 응미님, 자, 우리 또 해동님 마찬가지고 햇님님 우왕 돌아오셔서 자, 감사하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대부분의 모든 분들, 우리 미령님, 그리고 항상 댓글 달아주시는 선생님, 종근님, 자, 민님, 자, 마찬가지로 한 분 한 분, 자, 리아님까지 전부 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를 진심으로 제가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어땠습니까? 대부분의 주도주들이 거의 윗꼬리가 되게 많이 달렸죠, 여러분들. 윗꼬리가 이런 식으로 윗꼬리가 달려주면서 상당히 힘든 시장으로 차익 실현이 되게 많이 나왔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만 보셔도 마찬가지란 것 좀 아실 수가 있습니다. 좀 더 크게 보면 마찬가지로 윗꼬리로 차익 실현 굉장히 많이 나왔다. 지금 일단은 오전에 미국장 따라서 이제 차익 실현 나온 다음에 어떻게 갔어요? 자, 제약바이오 중소형주로 다 수급이 쏠렸다라는 얘기예요. 자, 지금 일본에서 뭐가 발생이 되고 있습니까? 에스티에스에스라고 해갖고 이거 어, 치사율이 거의 뭐라고 해야 될까? 삼십 퍼센트까지 나온다고 해요. 지금 육십오 명 중에 이십 명이 사망하는, 자, 이런 게 지금 맞물렸다라는 얘기예요. 뭐하고 맞물렸을까요, 여러분들? 바로 에이에이씨알, 자, 미국 암연구학회하고 지금 맞물린 거죠. 이거 사월 오일 날 개최됩니다. 조금 이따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자, 이런 식으로 쏠리다 보니까 어제 영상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 이 에이치엘비 그룹 관련해서, 자, 증자 관련된 부분 뚝 떨어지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줍줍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오늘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 관련돼서도 또 올라왔어요. 급등이 나왔을 겁니다. 우리가 종가 베팅으로 수익을 냈던 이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 여기서 십팔 퍼센트 이상을 챙겼는데, 자, 박스권 만들어주고 오늘 또 올라왔죠. 자, 유상증자 관련된 부분 설명을 드렸고, 이것도 이제 발표가 됐기 때문에 내일 또 뚝 떨어지겠죠. 자, 에이치엘비 그룹은 오월 십육일 전까지 일정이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언제든 타점이 나오게 되면 이 팀장이 바로바로 잡고 들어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우리가 이게 전략 텔레그램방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빠르게 지금 이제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예요. 왜 그러냐면 실시간으로 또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자, 이런 상태였더라면 일단 이 팀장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과감하게 들어가자. 자, 분명하게 텔레그램방 안에서 말씀을 드렸었을 겁니다, 여러분. 자, 이런 거를 지금 우리가 놓치고 있다라는 얘기죠. 방송에서 얘기하는 거는 이게 녹화니까 한계가 있죠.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도 전략 텔레그램 방이었으면 벌써 들어갔을 거다. 자, 직전에 이제 이제 눌리는 구간을 또 봐야 되는 부분이고, 자, 그래서 이 그룹 자체는 그런 식으로 흘러갈 거다라는 거를 지금 좀 말씀을 드리고, 제약바이오가 이제 같이 움직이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한꺼번에 우리가 봐야 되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눈여겨보고 try 해야 되는 종목은 뭐다? 자, 파로스 아이바이오입니다. 파로스 아이바이오. 자, 오늘 같은 경우에 파로스 아이바이오 보면 시장에서 일단은 주추세가 나왔죠. 주추세. 주추세가 나왔다라는 거는 뭡니까? 일단은 들어 올리려는 힘이 들어왔다라는 얘기고, 이천억 원 상당의 거래대금 지금 뽑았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전략 텔레그램방 안에서 움직였으면 벌써 이 구간에서 과감하게 잡으라고 이 팀장이 얘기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있는 구간 지금 넘어가야 되는 거고, 결국에는 우리가 눌렸을 때 try 해야 되는데, 내일 이 매물대를 갖다 소화해주는, 자, 추세를 죽이지 않고 소화해주는 일단 모양새가 연출이 된다 그러면 당연히 try가 들어가 줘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게 녹화 방송이기 때문에 조금 아쉬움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텔레그램을 빠르게 준비를 할 거니까 여러분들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눌리는 구간에서 매물 소화를 보고 try가 분명하게 들어가 줘야 될 필요성이 있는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자, 왜? 어쨌든 지금 에이아이가 붙었거든요. 자, 엔비디아에서 신약 발견 생성형 에이아이 공개하는데 공동개발 참여에 지금 들어갔다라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부각이 됐고 시장의 거래대금을 쓸어갔다라는 얘기죠. 자, 에이아이가 또 붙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눌렸을 때 우리가 try 해볼 수 있는 부분, 거기에 이제 빗대서 아까 말씀드렸던 에이에이씨알 사월 오일날 개최가 되죠. 자, 중심은 뭡니까? 에이디씨 이중항체 관련돼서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대장주는 우리가 수익을 냈던 레고캠 바이오 사이언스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충분하게 기억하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우리가 레고캠 바이오 관련돼 가지고 수익권 형성하고 눌렸을 때 어떻게 해라고 말씀드렸죠? 수익권 어느 정도 챙겨가시라고 마지막에 브리핑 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중항체 관련돼서 다섯 개의 파이프라인을 발표를 하게 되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부분 관련돼서 레고캠 바이오 지금 어떻게 올라오고 있습니까? 자, 레고캠 바이오 보시게 되면 다시 돌아 들어오는 지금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충분하게 이 구간까지 갖다 붙였을 때는 우리가 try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주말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간을 보는지 월요일날 시장 상황을 보고 이제 진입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전략 텔레그램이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자, 어떤 상황으로 어떻게 바뀌는지 보고 바로바로 이 팀장이 얘기를 하잖아요. 과감하게 들어가자. 자, 그래서 이건 월요일을 한번 지켜봐야 될 필요성이 있겠죠. 자, 완벽하게 일단 어느 정도는 이제 진입 상황 관련돼서 차트를 만들어 놓은 일단 종목이 같은 에이아이씨알에 있잖아요. 뭡니까? 여러분들 어디 갔죠? 여기 있네요. 자, 와이바이오로직스가 되겠죠. 자, 와이바이오로직스 오늘 제가 하루 종일 좀 관찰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얘기를 했죠. 아, 이거 전략 텔레그램방 갔으면 벌써 들어갔어야 되는데 하고, 자, 윗꼬리가 달리다가 결국엔 양봉 마감 육 점 구칠 퍼센트로 일단 양봉 세워줬죠. 자, 이렇게 됐다는 거는 이 박스를 갖다 지금 뚫으려는 움직임이 나왔다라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럼 월요일서부터 이거는 하루 쉬든 바로 가든 try가 들어가야 되는 종목이 분명하게 맞습니다. 자, 어쨌든 에너지는 꾸준하게 차고 있고 에이에이씨알 관련돼서, 자, 레고캠바이오는 월요일 하루 보고 돌아 들어가는 움직임, 와이바이오로직스는 일단은 어느 정도는 지금 시드가 여유가 된다면 바로 try가 들어가야 된다. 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지금 우리가 전략 텔레그램방을 지금 안 하고 있고 빠르게 만들어서 이제 어, 진입을 할 건데, 안내를 해드릴 건데, 그 전까지는 종목 관련돼서 제가 여러모로 섹터별로 일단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뭡니까? 시드에 맞게 움직여야 되, 되지 전부 다 try 하시는 건 또 아니라는 얘기죠. 자, 나중에 우리 전략 텔레그램방 들어가게 되면 그때는 이제 종목에 영상에서 얘기하는 개수가 당연히 줄 수밖에 없는 거고, 자, 그렇기 때문에 시드 안에서 움직여야 된다는 점 제가 분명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이제 같은 에이에이씨알 발표하는 이 앱클론이 있어요. 앱클론. 자, 앱클론 같은 경우도 한 번만 더 누르면 try가 가능하겠죠? 항상 이 분할 정도만 생각하시면 충분하게 이제 수익성 창출할 수 있을 만큼 지금 연출을 해놨다는 얘기죠. 이 종목도 이 종목도 참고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우리 이차 전지에서 생각하는 기업은 당연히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자, 미국 지엠과 원통형 각형 배터리 동시 양산하겠다 얘기가 나왔죠. 자, 이거는 일단 양극재는 당연히 에코 쪽에서 개입을 할 거고요. 자, 삼성 에스디아이 최인호 사장이 계속해서 얘기하는 거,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삼원계 배터리에서 밀리니까 자, 밀어주고 있는 거는 지금 전고체 배터리라는 얘기죠. 실질적으로 전고체도 황화물계고 당연하게 이제 엘지 쪽하고 붙는 거보다 삼성 쪽에서 붙게 되면 주가 많이 올라갑니다. 자, 삼성전자도 지금 마찬가지지만 굉장히 기로점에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밀고 있는 이 전고체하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지금 사업적으로 밀으려고 하는 이 원통형, 세계적인 대세가 될 수밖에 없는 이 두 가지 관련돼서 삼성 에스디아이 주가 자체가 지금 짧게 끊어먹어도 여러분들이 접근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 당연히 시설 투자, 설비 투자 관련돼서 이 이천이십사 년도 전망치가 거의 육조 팔천억 원까지 엄청나죠. 자, 이 정도까지 지금 올리겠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지금 주가 밑에 권에 있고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잡아나가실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그것과 연관된 삼성과 연관된 전고체는 두 개죠. 우리가 잡아서 엄청난 수익을 창출을 했잖아요. 이수하고 레이크 머티리얼즈. 특히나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우리가 거의 칠십 퍼센트 수익권까지 창출을 했죠. 굉장히 수익들을 좀 많이 내셨는데, 자, 저도 지금 이 팀장도 이 전략 텔레그램 방이 어, 빨리 만들어지기를 지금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하고 충분하게 또 잡아서 오십, 육십 퍼센트, 칠십, 팔십 퍼센트 낼 수 있을 때까지 또 try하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장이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또 대응을 하고 실시간 대응에 대한 장점이 있잖아요. 또 종가 베팅 종목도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참 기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역시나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우리가 월요일날 추적 관찰해야겠죠. 이 오일선 위로 올라타 주느냐, 그게 관건이니까 역시나 추적 관찰하면 되겠고, 삼성에서 전고체 얘기가 계속 나올수록 이제 돌아 들어가는 움직임이 나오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 이수 마찬가지고, 이수가 좀 한 발짝 먼저 오일선 위로 지금 올라탔다라는 얘기죠. 자, 이런 타점들을 우리가 추적 관찰하면서 또 먹거리가 생기면 잡고 들어가야 되죠. 자, 실질적인 예로 보게 되면 전략 텔레그램이 왜 아쉽냐면, 이런 실리콘투 같은 종목들 이 팀장이 미리, 이 미리 이 밑에서부터 지금 컨택을 하고 있었다라는 얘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계속해서 가는 모습을 또 보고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은 이제 뛰어들기 어렵지만 한 방 정도는 더 기대를 할 수 있겠다만, 자, 빠르게 우리가 재정비를 해가지고 전략 텔레그램방 안에서 여러분들 잡을 수 있는 종목들, 자, 빨리빨리 좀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일단은 영상에서 나오는 거는 전부 다가 아니라 씨디에서 맞게만 좀 움직여 주시면, 자, 전략 텔레그램 방이 완성되는 대로 우리가 본격적으로 또 이제 과감하게 잡기 위한 방편들, 또 과감하게 또 큰 수익에 도전할 수 있는 부분들, 물론 시장도 따라줘야 되고 어느 정도는 사람이기 때문에 주식 투자에 백 퍼센트가 없잖아요. 자, 백 퍼센트는 없지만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일단 잡을 수 있는 부분에서 분명히 전략 텔레그램 방이 장점이 있기 때문에 내일 토요일 그 주말 영상에서 공개되는 전략 텔레그램 방 참여 방법 관련해서는 반드시 영상 꼭 좀 시청하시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 안에서 저희도 기대가 큽니다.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고 여러분들, 우리 찐 구독자 여러분들께 강력한 정보하고 도움 크게 드리려고 노력하겠다, 진심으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자, 나머지 부분 관련된 부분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는 내일 영상에서 함께해서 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감사합니다.